기존 파일을 불러올 때는 기존에 저장된 폴더에서 아이콘을 더블 클릭해서 여실 수가 있고요. 또 파일 메뉴에 불러오기, 메뉴를 통해서 불러오실 수도 있습니다. 단축키는 Alt O. 그리고 파일을 저장할 때는 Alt S 눌러서 저장하실 수가 있는데, 저장하기 누르게 되면 어느 위치에, 어느 경로에 내가 파일의 이름을 어떻게 해서 저장을 할 건지 정해주는 창이 뜨게 되고요. 그리고 한번 저장한 파일은 저장하기를 눌러주면 계속해서 덮어쓰기 형태로 저장이 됩니다. 근데 내가 지금 수정한 내용을 덮어쓰기로 저장하지 않고 다른 이름으로 문서를 따로 만들고 싶다면 다른 이름으로 저장으로 들어가서 저장을 해주셔야 됩니다. 단축키는 Alt V. 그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 창을 띄워주시게 되면 문서의 암호도 설정할 수가 있는데요. 문서의 암호를 설정하게 되면 나중에 이 암호를 알아야지만 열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문서의 암호도 설정하고, 그리고 해당 파일을 여러 가지 다른 형식으로 저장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 한글에서 문서를 작성한 다음에 일반적으로 저장하는 경우에는 한글 파일로 저장을 하지만 내가 피디에프 파일로 저장을 하고 싶다면 파일 형식을 피디에프로 바꿔서 저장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제이피지, 이미지 파일로 저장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글에서 직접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먼저 불러오기부터 해볼 건데요. 기존에 저장된 파일을 불러올 때는 Alt O 이렇게 메뉴로 들어가셔도 됩니다. 자, 기존에 저장한 파일을 저는 한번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삼 강이라는 파일을 한번 불러와 볼 거고요. 선택하고 열기 또는 더블 클릭해도 이렇게 열리게 됩니다. 해당 파일이 바로 불러와졌죠? 보시면 위쪽에 파일의 이름과 경로가 나오게 됩니다. 또 기존에 저장해 놓았던 폴더, 자, 이렇게 폴더가 열려져 있으면 폴더에서 바로 파일을 더블 클릭해서 이렇게 여실 수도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내가 작성한 파일을 저장할 때, 자, 이런 파일을 내가 다 작성을 한 다음에 저장, 파일 메뉴에 저장하기, 단축키는 Alt S. 자, 어떤 위치에 어떤 이름으로 저장할 건지 정해주실 수가 있고요. 저는 바탕화면에다가 주부라는 이름으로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장.
자, 그리고 나서 내가 자, 저장하고 나서 보면 여기에 탭의 색상이 검정색으로 바뀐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내용을 내가 수정을 하게 되면 또 수정, 수정한 내용을 아직 저장하지 않았기 때문에 빨강색으로 나오게 됩니다. 저장을 하면 검정색으로 표시가 됩니다. 자, 지금 편집한 내용을 그대로 저장해 볼까요? 저장하기. 그럼 아까 바탕화면에 저장한 주부라는 문서에 바로 덮어쓰기 형태로 저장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현재 이 파일을 내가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하고 싶다면 파일 메뉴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 경로를 다른 위치에 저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바탕화면에다가 새 폴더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 새 폴더, 연습이라고 폴더를 하나 만들 거고요. 연습. 그리고 이렇게 만든 연습 폴더 더블 클릭해서 활성화 시켰고요. 연습 폴더 안에다가 주부라는 이름의 제이피지 이미지 파일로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장. 자, 이렇게 저장해 놓고 확인을 해보시면 연습 폴더 안에 주부라는 제이피지 파일로 저장이 되어 있죠. 그리고 두 번째 페이지, 아까는 한 개의 페이지밖에 없었는데 한 개의 페이지라서 영영일 번 제이피지로 저장이 된 거고요. 두 번째 페이지 내용까지 있었다면 주부 영영일 번 제이피지 파일로 저장이 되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 문서를 이번에는 피디에프 파일로 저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이름으로 저장, 아까 연습 폴더 안에다가 피디에프 파일로. 자, 여기에 피디에프 이렇게 선택해서 저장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아니면 피디에프 파일로 저장할 때는 파일 메뉴에서 바로 피디에프로 저장하기 이렇게 들어가서 저장을 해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저장을 했더니 바로 피디에프로 열려지게 되죠. 자, 이번에는 암호를 한번 설정해 보겠습니다. 파일 메뉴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 암호는 도구에 문서 암호로 들어가셔야 되는데요. 이게 활성화가 되지 않는 건 파일 형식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글 문서로 다시 바꿔놓고 도구에 문서 암호, 암호를 한번 입력하고 암호 확인 똑같이 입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보안 수준은 보통으로, 자, 암호 다섯 글자라고 했으니까 다섯 글자로 입력하겠습니다. 여섯 글자로 저장 설정해서 자, 바탕화면의 연습 폴더 안에 저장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 파일을 열 때 암호를 입력해야지만 열 수가 있는 겁니다. 더블 클릭해서 실행을 시켜보시면 암호를 입력하라는 창이 이렇게 뜨게 되고요. 여기다가 암호를 똑같이 입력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문서를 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문서의 암호를 해제할 때는 보안 탭에 보시게 되면 문서 암호 변경 해제라고 있죠. 자, 이렇게 해서 현재 암호와 현재 암호 이렇게 입력을 해서 해제 눌러주시고 한 번 더 저장을 해주시면 이제 이 파일을 열 때 암호 없이도 파일을 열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보시면 여기 저장된 주부라는 문서, 자, 더블 클릭해서 열면 이런 식으로 파일이 그냥 열리게 됩니다. 그리고 아까 문서를 불러오기 하고 저장을 할 때 단축키가 Alt O, Alt S인데요. Alt 대신에 Control O, Control S를 눌러도 같은 작업이 됩니다. 자, 단축키 아마 오픈하고 저장하기 할 때, 세이브 할 때 Control O와 Control S가 더 익숙하실 겁니다. Control O, Control S 사용하셔도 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